저는 레넥톤 허접입니다. 레넥톤을 몰라요. 레넥톤이 뭐죠? 캐릭터 맞나요?
이거 의심하는 양반들 다 범인이야. 왜 내가 맞아? 조금 억울한데. 이런 세상에. 한타 상황에서, 그러니까 무조건이라는 게 아니야. 한타 상황에서 어차피 꽝 붙는 상황이면은 중간에 안 끼고 처음에 켜도 돼. 근데 그게 아니고 라인전 단계에서 궁을 키는데 궁을 늦게 키냐는 댓글이 많아서 내가 말한 거야. 라인전 단계에서 궁 키면 도망간다니까? 야, 레넥톤 궁 켰는데 누가 싸워주냐? 솔직히 안 그래? 그치, 오빠 말이 다 맞아. 위로하지 마. 내 말, 내 말은 이론적으로 맞는 말인데 마치 나를 달래듯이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. 위로하냐? 그래? 알았어. 내가 레벨을 더 빨리 되면은 개이득이야 이거. 빨리 레벨 하나 더 해. 나이스. 바로 들어가. 나이스. 킬. 이런 식으로 레넥톤은 엄청난 데미지로 킬각이 되게 쉬워요. 킬각 잡기가 너무 편해서 초반에 스노우볼 굴리기가 너무 좋아, 이 캐릭터가. 나는 근데 피씨방 가서는 레넥톤 웬만하면 안 해요. 어? 피씨방 가서 레넥톤 하면 진짜 레넥톤 한 판 끝나고 딱 뒤에 보면 사십 명 서 있어 뒤에. 그래서 미아핑? 아마 로밍 안 갔을 거예요. 어, 카타리나는 거의 육 렙 전에 로밍 안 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warding하러 빠진 걸 거야. 일단 미아. 아! 아! 제발! 제발! 아, 근데 라인이 라인인 만큼 이거는 딱 로밍 간 게 딱 느껴졌어. 아, 카타리나는 거의 육 렙 전에 로밍 안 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warding하러 빠진 걸 거야. 킬각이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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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각이에요. 킬각이에요. 이 뜨면 킬각이에요. 제가 올 거거든요? 올 거거든요? 오! 이걸 안 와? 올 거거든요? 올 거거든요? 올 거거든요? 올 거거든요? 어, 이걸 안 와? 어, 살얼음판인데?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인내심 개쩌네. 와드했어. 이거 오면, 오면 킬. 내가 데리고 올게. 잡았어. 다운. 오케이. 잡으면은 게이드. 육 레벨인데 무조건 잡았지, 이거는. 나이스. 나이스. 그렇지. 주먹으로 잡아. 그렇지! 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 나이스. 직공까지. 나이스. 좋아. 피아메까지. 살짝 빠져주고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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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각이 보여요. 저는 잡는 각이 보여요. 이거 안 오죠? <laughs> 아, 부담스럽겠지? 나이스. 어, 다행이다. 어, 이래서 사람들이 허세 부리나봐? 어? 어.
뭐야! 뭐야! 뭐야 이거! 어, 깜짝이야. 판테온이었어요. 저는 진짜 더 큰 게 내려오는 줄 알았는데 다행입니다. 이펙트만 보고 이건 뭐 우주선이라도 내려오는 줄 알았습니다. 판테온이었네요. 그죠? 아, 킬각이다. 킬각이네요. 점화 없거든요. 점화 없으면 무조건 킬각. 들어온다 이거. 다이브 치러 들어오거든요. 레넥톤이 제일 잘 볼 수 있는 킬각이에요. 잘 보세요 여러분들. 잘 보세요. 들어오거든요. 킬각이죠? 아! 아! Q! 아! 평타 왜 넣었어! 해물파전! 아 이거 아 진짜 아 그냥 잡는 건데 이 바보 탱가리. 아 이런 세상에 이거 <laughs> 평타 왜 넣어 해물파전. Q로 바로 분노 피해 빼야지. 해물파전. 살짝 빠져주고. 살려주세요. <laughs> 어, 이 친구 금지가 걸렸나? 여기까지밖에 못 오나? 아까부터 계속 이러네. 아니면 궁이 있다고 생각했나 보다. 킬각이죠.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킬각이라고. 이번엔 실수 안 하지? 빠생! Q 쓰려고 써봐? 안 맞지? 응? 응? 갈 건데요? 점멸 없으시죠? 궁 떠주죠? 안녕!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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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! Q 써보세요! Q 써보세요, 니마! Q 써보세요! 엥! 일로 갈 건데요? 안녕! 좋았어. 역시 타고난 방향 감각. 좋아. 어, 또 오셨어요? 또 오셨어요? 또 오셨어요? 하하하하! 이 녀석. 좋아. 제가 이번에 콤보 한번 보여드릴게요.
포탑 방패가 곧
이거 잠깐만, 각이 가는 중. 더블유! 구 뭐야? 아씨, 네플. 아, 네플 괜찮아. 오 분이면 돌아와. 앞비전 쓰면은 바로 킬각. 빠세! 다 죽어라! <laughs> 저만 붙었어요, 님 안녕. 개구 이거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뭐야 이거? 나이스. 하하하, 이 녀석 씨에스 욕심을 그런 개피로 내다니 국어 마땅하다. 레넥톤식 이니시 할 거예요. 아이, 이거 자르반한테 걸어주고 다 뚫어주고 nice. Q 피해주고 nice. Q 피해주고 이거 비전 없죠?
비전 뜨기 전에, 비전 뜨기 전에 마무리. 나이스. 빠져주고, 개구. 미드 일 차 밀어주고, 이 차까지, 이 차까지, 이 차까지 가자. 가자! 깡태 오죠? 더블유 걸어주고 여기서 좋냐? 마무리. 좋아. 아, 뭐야? 안 맞았네. 이 타 써가지고 갈라 그랬는데. 아싸! 아싸! 줄. 줄. 아, 아무도 못 가. 아, 눈치 싸움 지린다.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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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넥톤! 아, 레넥톤이 아니지. 제 리신이지. 아, 이런 세상에. 온 김에 조금 때리다 가겠습니다. 어? 뭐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그니까! 그니까. 저녁, 저녁 먹지 말라고 했잖아. 뭐야, 이거! 야, 친구야! 나이스. 타이밍 지렸다. 이야! 나이스. 살아라, 친구야. 좋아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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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꽝. 안녕!
처치,
Bye, ignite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꽝, 꽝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.
좋아. 자, 라인 먹고 빠질게. 걱정하지 마. 이제 빠지자. 어? 오히려? 살짝 스킬 피해주고 마무리. 뭐야! 허세 개오졌네. 가자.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살았다. 나이스. 어, 근데 카타리나가 진짜 뭔가 좀 진짜 뭔가 잘, 잘 포기하거든? 그래서 아 뭐야 허접인가 싶은데 케이디에이 보면 십육 킬 구 데스거든. 그러니까 쟤는 되게 안전하게 플레이를 잘한다는 거야. 저 좀 배워야겠다. 나 같으면 무조건 들어갔거든. 나 같으면 내가 딱 들어가려는데 우리 어머니가 한 번 더 생각해봐 한별아 이래도 딱 또 들어가라고 하는데 한 번 더 생각해주면 안 되겠니? 딱 그래도 들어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생일 선물로 안 들어가면 안 되겠니? 그래도 들어가. 나는 나는 그래도 들어가거든? 근데 저 친구 안 들어오네 계속.
왕! 죽을 시간인가? 어, 그래서 궁극기를 쓰고 죽으면 오케이. 뭔가 하고 죽은 것 같아. 만약 이 한타 이긴다면 레넥톤이 궁극기 켜서 이긴 거다. 나이스. 레넥이 궁극기 키면서 조금 더 버텼기 때문에 이런 스노우볼이 굴렸죠. 좋습니다. 한타의 주역이네요. 좋아 좋아. 나이스 나이스. 어허허허! 오케이 나이스. 넥서스를 밀 수 있는 자유를 주었다. 결국 이렇게 해서 또다시 승리를 거둡니다. 레넥톤 승리. 좋아 좋아. 딜량 딜량 아무래도 이거 일 등 아닐까? 어? <laughs> 좋은 꿈을 꾸었습니다. 키키 저런 버러지 색이랑 키키 어유. 님, 채팅 사이에 키키는 왜 넣는 거죠? 특별한 이, 이유가 있나요? 생각 중? 다음에 만나면 알려주세요. 수고.
대머리라고 놀리지 마 제발. 내 피부 얼마나 매끈한 줄 알아. 매끈 매끈 매끈한 내 머리.